아, 아침이 밝았네요. 안녕. 너가 계속 울었어? 밤에 왜 이렇게 울어댔어? 고양이들이 계속 울어. 너무 귀엽게. 하나도 안 시끄러웠어. 이거 해줄게, 이거. 이거 해줄게, 이거. 손을 많이 안 탔구나. 그래서 도망가진 않네. 커엽네. 나만큼 커엽네. 큰일 났네. 이거 다 먹어가네. 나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떠다니네. 아, 뭐가 있었네. 안 가보고 그냥 갈 뻔했네. 아, 여기는 이제 비싼 비싼 룸이네. 아, 이거 이용할 수 있었네. 이거 좀 하고 갈까? 지금 몇 시야? 10시 10분. 12시 체크아웃이니까 시간은 있네. 야, 너 나 쫓아왔어? 나 그새 또 내가 보고 싶었어? 에휴, 이 자식. 너 내가 왜? 어? 어? 어. 야, 수영 좀 해보자. 아, 이거 지금 하면은 이거 말려야 되는데? 아, 팬티 말려야 되는데? 드라이기가 있었나? 그냥 다 벗고 할까? 다 벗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뭐 다른 어떤 유럽 같은데 뭐 해변에서 뭐 다 벗고 한다고 하더만. 와, 여기 뭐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강물이 흘러. 야, 미쳤는데? 완전 so crazy한데? 아, 내가 이런 데를 잡았었나? 그냥 잡았는데 대박인데? 우와. 여기 2만 원이라고? 한국이었으면 한 13만 원 했으려나? 이런데? 이런데 펜션 잡으려면 기본 한 13만 원 주지 않나?
어. 어. 사랑해. 귀여워. 입에 뭐 났어? 야, 너는 약간 특별 대우 받나 보다. 넌 너무 귀여운데? 아, 얜 뭐야? 이름이 리사네. 넌 목걸이도 달았네? 너가 엄마인가? 쟤 엄마야? 와, 핸드폰 카메라 놓고서 갔다가 지금 직원분이 보관해 주셨어. Terima kasih. <laughs> 어?
Where you go? Where you go?
Oh, just I go to massage.
Yeah.
Yeah, <laughs> I forgot this.
Yeah, I see.
Oh yes.
<laughs> Yeah.
Oh my God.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Terima kasih. 와, 보관해 주셨어. 와, 진짜 10년 감사했다. 아, 오면서 와, 여기에 내 팬티 벗고서 수영한 것도 있어가지고 갑자기 그 생각이 확 나는 거야. 와, 엄청 착하네. 야, 카메라 이거 새로 살려면 한 5, 60은 줘야 되는데, 와, 진짜 10년 감수했다. 와, 아, 지금 여기를 두 번 오네요. 와, 씨. 왔다가 다시 빠꾸 했다가 지금 다시 온 거예요. 아, how much one?
1 hour 200K.
Yeah, 1 hour. Can I credit card?
Yes, it's possible, sir.
아, okay. It's normal? Normal, normal.
Yes, it is soft to medium pressure.
아, it's
Soft to medium, medium to strong.
yeah.
Only focus on your back.
It's more price, right? More price, more cost.
No.
No?
Actually, from Balinese up to Shiatsu for 60 minutes, 200. Balinese up Shiatsu for 90.
Ah, same price.
Yeah, same price.
Ah, yeah. More depressed, right?
Yeah.
I need to this.
Deep tissue for how long you want to take?
Yeah.
60 or 90?
Yeah, six. Yeah.
60.
이런 과자도 먹을 수 있게 해놨구나. 아니, 이게 뭐지? 어이씨, 이거 뭐야? 어? 안 죽어? 어, 이거 맛있네. 하나 더 먹어야지. 아.
Fish You put in here for your dessert, yeah?
예. 아, 예, 오케이. 오케이.
Everything, just underwear, yeah?
Everything?
Yes, just underwear.
What?
Yes.
Yeah.
Yeah. Are you feel comfortable?
Yes.
Okay, 1 hour deep tissue, yeah?
Yes.
와, 시원하다. 와. Yes. Thank you. <laughs> 와, 진짜 시원하다. 와. 2시간 받고 싶다. 3시간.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이거 하나 더 먹어야지. Thank you. See you again. Bye bye. 와, 진짜 시원하네. 와. 20만 루피니까 17,000원이네요. 예, 17,000원에 제가 1시간을 받았는데, 아, 너무 시원하네. 예, 간단하게 리뷰를 하자면 압력도 너무 딱 적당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영어가 조금 되면은 자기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물어봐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아, 조금만 이제 소프트하게 해달라 라고 하면 이제 그렇게도 해주시고, 아, 너무 시원했어. 네, 인도네시아에서 마사지를 한번 받아봤는데 저 아마 오늘 저녁에 또 받으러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어지네요.